아, 진짜 시장 진짜 오랜만에 온다. 와우.
와, 재료를 보시네 확실히 셰프님이라.
아, 그럼요. 궁금하죠. 확실히 장어 이런 게 많네.
아, 여기구나.
어.
와. 어, 미슐랭 투스타다.
어. 식신 투스타입니다.
어?
<laughs>
어, 안녕하세요. 뭐야 이게? 뷔페인가? 반찬을 이렇게 배치를 해놨구나.
어. 신기해.
와, 너무 신기하다 이 집은.
어허.
식사 준비해도 됩니까?
두 개 주십시오.
메뉴가 딱 두 하나네. 여기는 인정이겠다. 여기 얼마나 됐어요 가게? 칠십 년이요?
칠십 년? 오, 바로 나왔다.
어, 바로 나오네.
오.
감사합니다.
와.
진짜 급식에 진짜 많이 나오는 메뉴인데.
음, 해물 향이 많이 나네요.
어? 어? 내가 아는 맛이랑 다른데?
좀 달라요?
많이 다른데? 시락국은 이런 맛이 아닌데 무슨 행, 왜 생선 맛이 나죠 왜?
이게 장어예요, 장어.
아, 지, 장어가 들어갔어요?
장어를 걸러가지고.
맞네 그럼 얘기하신 게.
음, 그쵸. 예.
시락국 알아요?
해갖고 그거 장어 뼈로 만든 그거 아니에요? 어, 그래요?
시락국을 모르구나.
장어로 만들지 않아요?
아, 그거는 추어탕이고 시락국은 그냥 시래기 넣은 시래국, 시락국.
그거 아닌가?
시락국을 모르는구나. 신기하다. 정확하게 아셨네.
그쵸, 예.
역시 셰프님이네.
음, 음.
아, 맛있다. 야,
죽이네. 사투리 어땠어요?
별로예요.
<laughs> 근데 제가 보니까 막 이런 거 넣어서 먹는 거더라고요.
청양고추.
김이랑
야, 이 조미김 넣으니까 좀 색다르다. 되게 애기들 입맛으로 바뀐 것 같아.
집에서 산초를 한번.
산초는 좀 쫄리는데? 조금만.
그게 뭐예요?
산초 아니야 이거?
방아잎 같은데?
아,
<laughs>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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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이거 산초. <laughs> 근데 이게 방아잎이랑 산초를 넣는 거 보니까 약간 추어탕.
네. 그 추어탕 감성이네요 어떻게 보면.
오, 탕이.
와, 확 다르다. 확 추어탕 됐다. 깔끔한 되게 담백한 장어탕이었는데 김이랑 고추만 넣었을 때는 좀 고소하고 좀 달짝지근해졌다가 산초랑 방어 넣으니까 확 그 새콤한 맛이 들어오면서
아. 음. 먹을 때마다 맛이 달라지는데요?
음, 음.
조금씩 넣을 때마다.
통영의 밑반찬이 다 맛있네.
정말.
묵은지가 좀 그 딱 묵은 향이 나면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딱 올려서. 와, 밸런스가 너무 좋다. 음.
어, 고급 단어 쓰시네요.
밸런스가 고급이었어요? 반찬 이 뷔페가 너무 좋은데요?
그러니까 먹고 싶은 대로 그냥.
그리고 아이 성향을 가진 사람들이 굉장히 오기 좋은.
음, 반찬 더 달라고 안 하고 안 해도 되고.
아, 저, 죄송한데 혹시 조금만 더 주실 수 있는 이런 거는.
아, 저, 저도 못 하거든요.
어, 어.
반찬 안 남기고 쓰레기 안 나오고 쓰레기 안 나와.
아, 그렇게 되는구나.
음,
내가 필요한 거는 많이 먹고
그렇죠.
좋네요.
아이들 좀.
요거 여기도 식당 식당 사장이거든요. 그래서 아이, 아이디어 아마 훔쳐갈 수도 있어요.
훔쳐, 훔쳐가야겠다.
<laughs> 아, 잘 먹었습니다.
아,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배불러.
저거 탈까요?